우리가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알고 깨달아야 하느냐 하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할 수밖에 없구나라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우리가 예수를 믿잖아요. 예수를 믿는데 그 예수의 필요함을 구약의 말씀 속에서도 찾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를 들으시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셔야 돼요. 하나님은 죄를 좋아하신다, 싫어하신다? 싫어하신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를 좋아한다, 거부하기를 좋아한다? 거부하기를 좋아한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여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영원한 안식 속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시간이 되어야 됩니다. 사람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보고 결혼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사람 지으신 것을 한탄하시고 땅에 있는 것들을 다 쓸어버리기로 작정하셨어요. 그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임하여서 노아를 택하여서 노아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말씀합니다. 내가 물로 지면에 있는 모든 생물을 쓸어버릴 것이다. 너희에게 120년이라는 시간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그래서 노아는 120년 동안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설교하면서 몸소 산 꼭대기에 배를 만들어요. 배를 만들어요.
그때의 사람들은 노아를 미친 사람으로 여겼어요. 아니, 이 좋은 날, 이 멀쩡한 날 배를 만든다고? 홍수가 내린다고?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들은 평소에 하는 대로 시집가고 장가가고 놀러 다니고 즐겼단 말이에요. 그런데 120년이 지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땅에 홍수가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홍수가 무려 어떻게 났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했는데 40일 동안 주야로 내렸대요. 밤낮으로 내렸는데 하늘에 창이 열리고 바다에 샘이 터져서 물이 위에서 내리고 바다 밑에서 솟아치는 거예요. 물이 내리고 창수가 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인해서 물이 얼마나 가득하게 채워졌느냐 하면 가장 높은 산 꼭대기를 채우고 15규빗을 물이 더 덮었다는 거예요. 가장 높은 산을 채우고도 6m나 되는 높이의 물이 더 채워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된 기간이 얼마냐 하면 150일. 150일 동안 이 땅에 있는 땅들이 물속에 잠기게 되었어요. 그때에 구원을 받은 노아 부부와 세 아들과 세 며느리는 방주 안에 들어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각종 생물들을 배 안에 태우고 방주 안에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생명을 지키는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생각해 보세요. 자, 배가 물 위에 떠 있는데 노아의 방주가 떠 있고 또 뭐가 떠 있었을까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뭐가 물 위에 떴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람과 동물들의 사체가 물 위에 떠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겠죠? 물속에 모든 것이 담겼으니까 땅 위에 있는 생물들이 다 죽음을 맞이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물 위에 떠 있는데 하나는 살아있는 사람들이 들어가 있는 방주가 있고 그 옆에는 죽은 시체들이, 죽은 사체들이 널려져 있다는 거예요. 그게 물로 인한 죄에 대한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하는지, 어떤 교훈을 얻어야 하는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시고 죄에 대한 심판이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런데 죄 가운데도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구원의 손길을 펼쳤다라는 것을 깨달으셔야 됩니다. 노아의 홍수가 이제 1년 10일이라는 기간을 거쳐서 방주에 있는 사람들과 생물들이 땅에 나오기 시작했어요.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이냐 하면 노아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번제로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보게 되면 자, 8장 20절 볼까요? 창세기 8장 20절을 보게 되니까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하나님이 제사를 받으셨다는 거예요. 어떤 제물을 썼다고요? 어떤 제물을 썼어요? 정결한 제물로 제사를 드림으로 인하여 부정한 것들이 죄 사함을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죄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리시고 돌아가심으로 인하여 부정한 자들, 죄 지은 자들이 구원을 얻잖아요. 그렇죠? 그 은혜가 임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셔야 됩니다. 노아의 홍수가 끝난 이후에 하나님이 노아를 찾아오셔서 약속을 합니다. 언약이라고 그러죠. 말로 약속을 하는 거예요. 언약. 언약을 하는데 어떤 약속을 하는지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물로 세상을 심판했어요. 죄악된 세상을 심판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약속하기를 뭐라고 약속하시느냐 하면, 내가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노라 라고 약속을 하셔요. 그리고 그 약속의 증거로 뭘 주셨어요? 무지개를 주셨다고요. 무지개를 주셨다고요. 하나님과 노아가 언약을 맺었는데 그 언약의 증거가 무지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지개를 바라보게 되면 무슨 생각이 나요? 아, 하나님이 다시는 세상을 물로 심판하지 않는다 하신 노아와 함께 맺은 언약이 생각이 나야 돼요. 그렇죠? 무지개를 증거로 주셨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의 증거로 우리에게 어떤 것을 보여주시느냐 하면 22절입니다. 8장 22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노아와 언약을 맺고 그 증거로 무지개를 주시고 그 약속하신 것이 지금도 시행되고 있음을 22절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도 그 약속이 우리에게 임하고 있고 지켜지고 있다는 거예요. 심음, 여러분들이 맛있는 고추를 먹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셔야 돼요? 봄에 심어야 되고, 거두는 일이 고추를 한 번 심으면 계속해서 고추가 나옵니까? 아니면 봄마다 심어야 됩니까? 봄마다 심어야 된단 말이에요. 심고 거둠이 있고 그 다음에 추위가 있고 더위가 있잖아요. 여름이 있고 겨울이 있어요. 낮이 있고 밤이 쉬지 않고 계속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약속이 지금도 지켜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단 말이에요. 누구하고 맺은 언약이에요?
노아하고 맺은 언약이 지금도 시행되고 있음을 깨달으셔야 돼요. 그러므로 인해서 약속하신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에 대해서 반드시 지키시고 그 약속을 파기하지 아니하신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말씀하셨습니다. 노아의 홍수 이후에 어떤 것을 말씀하셨느냐 하면, 내가 나의 형상을 따라 지은 자들을 죽이는 자는 반드시 죽이리라. 사람을 죽이는 자를 반드시 죽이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 땅에 있는 나라가 사형 제도를 고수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성경에 근거한 거예요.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내가 싫어한다고, 내가 미워한다고 칼을 휘둘러서 사람을 죽일 수 없어요. 만일 사람을 죽이게 되면 반드시 죽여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의 홍수 이후에 노아와 언약을 맺으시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내가 다시는 세상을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라고 약속을 하였는데, 이제 우리가 생각하여야 할 것이 무엇이냐 하면, 그 약속을 믿은 사람이 있고 믿지 않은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느 쪽에 들어가면 좋겠어요? 어느 쪽에 들어가면 좋겠어요? 그 약속의 말씀을 믿는 사람 가운데 들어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9장 이후의 말씀을 보게 되면 노아의 약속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얘기가 등장이 돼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벨탑 사건이에요. 왜 높이 성을 쌓았을까요? 하나님이 하신 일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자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자들에게 무슨 심판이 있었어요? 물의 심판이 있었잖아요. 물이 땅을 삼켰다고요. 그러니까 내 힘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이겨보겠다고 뭘 싼 거예요? 바벨탑을 쌓았어요. 다시 물로 심판을 하게 되면 나는 성 꼭대기에 올라가서 물에 잠기지 않으리라 라는 마음으로 바벨탑을 쌓은 거예요.
무서운 얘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노아와 약속하기를 뭐라고 약속을 했어요? 내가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겠다, 심판하지 않겠다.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약속을 했는데 창세기 10장에 나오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음으로 인하여 그들이 벽돌로 바벨탑을 쌓는 거예요. 우리말로 헛고생, 생고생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됐어요? 그 이후에 다시 하나님이 물로 세상을 심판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잖아요. 그들의 고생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헛고생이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지혜롭고 복받는 일인지를 깨달으셔야 돼요. 창세기의 내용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아담에게 나타나셔서 약속하시고, 가인에게 나타나셔서 약속하시고, 노아에게 나타나서 약속하시고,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약속하시고, 계속해서 약속을 하셔요. 그래서 하나님을 뭐라고 그래요? 약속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셔요. 그런데 구약에 있는 모든 약속이 누구 때에 이르러서 성취가 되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약에 약속하신 말씀이 성취가 되는 거예요. 완전하게 성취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고 싶은 말을 하나님이 천둥번개를 쳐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택하여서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넣어주어서 사람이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이 하고 싶은 말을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이 나타나서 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택하여서 하나님이 하시려는 일을 그에게 약속하시고 그 사람이 사람들에게 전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은 말씀을 하시는 분이에요.
우리에게 하고 싶은 것을 초월이나 기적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 일을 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말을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실행에 옮기시는 분이라는 것을 깨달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 예배 가운데에 가장 귀하게 여기는 시간이 말씀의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지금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그 뜻대로 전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성령이 필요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뜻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 누구냐면 성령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를 드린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린대요. 성령의 역사하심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하여 말씀하셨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모든 계획, 하나님의 뜻하심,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모든 일들을 누구를 통하여 말씀하셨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구약과 신약으로 나누는 거예요. 그렇다면 신약 가운데에 사복음서가 있어요. 사복음서에는 예수님의 생애와 예수님의 공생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승천의 내용이 담겨져 있고 나머지는 서신서로 되어 있어요. 서신서는 뭐냐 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택하여서 아버지의 뜻을 가리킨 것을 제자들이 가리키는 거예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교회에게 말씀을 전함으로 인하여 교회가 풍족해지고 충만해지게 하기 위하여 서신서를 우리에게 준 것이 됩니다. 자, 오늘 말씀 이제 정리하려 합니다.
하나님께서 죄에 대한 심판을 약속하시고 그들에게 구원의 방도로 무엇을 허락하셨죠? 노아의 방주를 허락하셨어요. 다시 말하면 방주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살았고 나머지 사람들은 물 위에 다 죽음의 시체로 떠 있었어요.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죄의 심판이 약속되어 있을까요? 안 되어 있을까요? 죄의 심판이 약속되어 있습니까? 안 되어 있습니까? 되어 있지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구원의 방주는 무엇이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돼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 있는 자는 방주 안에 들어가 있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인해서 생명을 얻는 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보게 되면 뭐를 얻기 위함이라? 독생자를 주신 그 이유와 목적이 뭐예요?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예수 안에 들어가게 되면 영생을 얻어요. 영생을 얻어요. 그러면 예수 안에 들어가게 되면 영생을 얻게 돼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에요. 자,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이 2000여 년 전에 이 땅에 성육신 하셨어요. 그리고 공생애를 이루시고 어디에 가 계십니까 지금? 어디에 가 계세요? 하늘에 가 계시잖아요. 하나님 우편에 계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라고요? 죄인들을 구원해서 영생을 주기 위하여 오셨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그분이 이 땅에서 죄인들을 구원해서 영생을 줘야 되는데 그분이 지금 어디에 가 계세요? 하늘에 가 계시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부터 잘 들으세요. 예수님은 어디에 계시다고요? 하나님 우편에 계시는데 그분은 가만히 앉아 계실까요? 지금도 일을 하고 계실까요? 일을 하고 계신다고요. 그렇죠? 그분이 일을 하고 계시는데 어떻게 일을 하고 있느냐 하면 주의 성령을 보내서 교회를 통하여 일하시는 거예요. 교회를 통해서. 그러니까 이 땅에 세워진 참 교회는 누가 하셨던 일을 하는 곳이 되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하는 교회가 참 교회가 되는 거예요. 진정한 교회가 되는 거예요.
교회는 이래야 돼, 교회는 뭐 이래야 되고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거는 다 거짓말이에요. 잘못된 가르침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데 하나님이 지금도 구원 사역을 하고 계신다고요. 그런데 그 구원 사역을 어떻게 하시느냐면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셔서 교회를 통하여 그 일을 감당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해요. 그래서 그것을 은혜를 받고 믿음을 고백하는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뭐를 베풀어요? 세례를 베푼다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기억하는 성찬식을 거행하고 있다고요. 그와 같은 교회가 되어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로 계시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교회는 구원의 방주가 되는 거예요. 생명을 얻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 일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 일을 감당해야 됩니다. 이 땅에 세워진 교회가 그 사명을 깨닫고 그 일을 잘 감당해야 되는데 그 본질을 잃어버리고 엉뚱한 일을 계획하고 엉뚱한 일을 하고 있다고요. 엉뚱한 일을 하게 되면 주님께서 그 촛대를 옮기신단 말이에요. 외면하신단 말이에요. 아이다호 한인 장로교회가 그 일을 감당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가 돼야 돼요. 그래야 방주가 되는 거예요. 그래야 생명을 얻어요. 그래야 은혜를 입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순종하셔야 돼요. 순종하지 않은 자들은 물 위에 시체로 떠 있었어요. 그 위에 또 약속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약속을 믿는 사람들이 있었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안 믿는 사람들은 또 물로 심판을 할까봐 자기들의 힘으로 바벨탑을 쌓았단 말입니다. 다음 주에 바벨탑을 쌓았던 사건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오늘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신다. 싫어하실 뿐만 아니라 죄에 대한 심판이 있다.
그런데 죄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임하더라. 방주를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다. 살 길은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산다라는 것을 깨닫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그 안에 들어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시고